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어트 한 끼 식사로도 좋고 심심할 때 간식으로 먹어도 그만인 바삭한 누룽지 만들어 볼게요. 누룽지의 효능 알고 가야죠? 우리가 먹는 음식은 대체로 산성이 많기 때문에 중화작용을 위해서 알카리성 음식을 먹어서 균형을 맞춰주는 게 좋다고 해요. 알카리성 음식 중 대표적인 게 누룽지고요. 이렇게 많은 효능을 지닌 누룽지를 물과 밥만 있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오늘은 현미밥으로 누룽지를 만들어 볼게요. 불의 세기는 중약불이에요. 솥에 밥을 넣고 잘 펼쳐주세요. 이때 물을 조금씩 부어야 얇고 쉽게 펼쳐져서 누룽지가 빨리 완성되고 바삭해져요. 오늘은 한 번에 여러 장의 누룽지를 만들 거예요. 압력솥과 코팅팬 그리고 주물냄비로 누룽지를 만들 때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압력솥에 만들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코팅팬에 만들게요. 얼려놓았던 현미밥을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려서 해동시켜 팬에 넣고 얇게 펼쳐주세요. 중간중간에 물을 뿌려가면서 펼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첫 번째 압력솥에 만든 누룽지가 노릇하게 익어가고 있어요. 이때 불을 약불로 줄여주세요. 주물팬과 커다란 코팅팬에도 누룽지를 만들었는데 욕심내서 크고 두껍게 펼쳤더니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이럴 땐 두꺼운 부분을 수저로 꾹꾹 눌러서 구멍을 내주세요. 그래야지 조금 빨리 익어요. 짜잔! 누룽지가 다 완성되었어요. 맛의 차이는 없는데 시각적으로 가장 누룽지다워 보이는 건 압력솥에 한 누룽지 같아요. 압력솥과 주물팬은 뒷설거지가 좀 필요하겠죠? 코팅팬에 누룽지를 만드는 게 가장 빠르고 편리한 것 같아요. 고소하게 구워진 누룽지로 입맛 없는 날이나 가볍게 드시고 싶은 날 누룽지 보글보글 끓여 드셔보세요. 과자 대신 건강한 간식으로도 좋고요. 예쁘게 누룽지 파르페 만들어서 아침 대용이나 후식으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